자, 차도락 구독자 여러분들, 제가 오늘 가장 싫어하는 차를 준비해봤습니다. 우리 피디 첫 모습 어떤가?
이게 그 유명한 에스엠 식스.
그래, 슴식이라고도 불리지. 우리 중고차에서 기피해야 될 차가 세 가지가 있지. 르쌍쉐, 르노, 쌍용, 쉐보레는 사면 안 된다만, 쉐보레에서는 스파크, 그 다음에 이제 쌍용에서는 우리가 했었던 뭐 저, 토레스, 뭐 트레일블레이저도 인기가 많다고 하고, 그 다음에 또 삼성에서는 그나마 우리 슴식이, 그래도 우리 슴식이를 한번 데리고 와봤어.
토레스.
자, 봐봐. 수려한 디자인. 좋게 봐, 좋게 봐. 노력 엄청 많이 한 차야. 얘네들은 또 특이한 게 powertrain을 downsizing을 했어. 점 삼 엔진이야. 일 점 삼 엔진. 마력도 그렇게 딸리지도 않아. 출력도 그렇게 딸리지도 않고 씨씨가 낮으니까 연비도 좋겠지. 근데 이제 고속주행에서는 개절겠지. <laughs> 어쨌든 우리 슴식이를 한번 데리고 와봤는데, 우리 벤츠 방탄유리 썬팅 해갖고 어 많이 노력은 했다. 시멘트 색깔로 딱 형이 준비해봤어.
아, 근데 형, 제 기억에는 저 어렸을 때부터 에스엠 시리즈를 많이 봤는데 옛날 에스엠 시리즈가 왜 더 이쁜 거 같지?
어, 응, 그지? 아이, 뭔 소리야. 이게 제일 낫지. 에스엠 오이공 막 이런 거 말하는 거 아니냐.
어, 맞아요, 맞아요.
그치?
청...
우리 또 이제 저기 삼성에서 못 다 이룬 꿈을 이루고자 호기롭게 출발했지만 에스엠 오이공 너가 말하는 그때까지는 엄청난 고급차의 이미지도 있었지. 근데 그 다음에 나온 애들 봐봐. 이천구 년식, 십 년식 택시 렌터카 막 이런 애들 봐봐. 하, 그때 진짜 여러 작살났다. 이천만 원짜리가 삼 년 만에 오백만 원이 되는. 근데 지금 또 우리 슴식이는 감가도 많이 안 되고 좋다. 케이 파이브랑 소나타랑 비교해봤을 때 그 동급에서 같은 가격대로 스펙이 훨씬 더 좋은 거를 구매할 수 있는 차.
살짝 저번에 찍었던 말리부랑 비슷한 궤네요.
그치? 말리부 때 내가 뭐라고 했냐? 오백만 원 못해서 케이 파이브 사라.
케이 파이브 사라.
오백만 원 못해서 케이 파이브 사. 똑같아. 우리 심시, 슴식이가 뒤에 데이라이트는 또 이뻐요. 짜라락 반짝반짝반짝 거리면서 쫙 데이라이트 이렇게 했고, 와, 파워 트렁크 없이 쇠떼기로다가 그냥 쫙 열리는 이런 감성. 아유, <laughs> 할 말이 없다 진짜. 어쨌든 뭐 슴식이가 그래도 트렁크 공간은 되게 넓게 뺐고, 얘가 회사 업무용 차라든지 이런 걸로 좀 많이 나오더라고. 어, 왜 그러겠냐? <laughs> 싸서, 싸니까.
싸니까.
싸게 사서 싸게 팔자.
그리고 일단 연비 좋으니까.
연비 좋고, 그지? 서비스 뭐 저거 수리하고 이런 거 상당히 불편하고, 뭐 그렇지만 좋은 뭐 좀 시선에서 보려고 뭐 노력은 했다. 아유, 우리 슴식이, 슴식아 오랜만이다. 우리 슴식이가 가죽 시트나 이런 것도 상당히 좀 개싼마이 재질로 다 했어. 그냥 레자 가죽이라고 해야 되나? 그래도 우리 삼성차, 삼성차 다른 애들 보면은 막 자크로 돼 있고 이런데 얘는 그나마 좀 바느질로 했고, 그지?
아, 아, 형이 지금 텐션을 올리려고 해도 우리 슴식이를 보면은 참 이게 그 슴식이가 그래도 중고차 시장에서 되게 인기가 많아.
진짜 싫어하는 게 느껴진다.
케이 파이브 이천만 원 주고 살 거 천오백만 원이면은 똑같이 사니까. 근데 슴식이들이 그래도 키는 이쁘게 뺐어, 옛날부터. 에스엠은 다 카드키 채택하거든. 구형도 그렇고 다 카드키야. 이렇게 이게 지금 묶여있어 그런데 이게 카드키로, 카드키로 돼 있어.
어...
삼성차들이 카드키는 진짜 잘 만들었다. 아유, 우리 슴식이 또 타이어도 갈아주고 해야 되는데 차주가 또 신발도 안 갈아주고 고생 많다. 그래도 우리 에스엠식스가 지금 얘가 옵션이 좀 낮은 애서 그렇지 옵션에, 옵션 조금 더 좋은 애 들어가면은 가죽 시트도 좀 좋은 거 들어가고 보스 사운드도 들어가고 이러는데 최고의 극가성비의 경제적인 우리 슴식이 잘 이뻐해줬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잘 봐줬으면 좋겠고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가자. <laughs> 그래서 우리 피디는 봤었을 때 어떠니? 케이 파이브랑 소나타랑 비교해봐.
사실 근데 케이 파이브, 소나타, 말리부, 여기 슴식이까지 형이 그냥 저번 영상에서 말한 게 정답이지 않나.
어.
오백만 원 더 보태서 케이 파이브 사거나 그 오백만 원 조금 더 보태서 디에이치 사거나, 그게 진짜 정답이지 않나.
어. 어. 그치? 형의 집약된 데이터. 형이 또 케이카 출신으로서 대략 오천여 대의 중고차를 팔아, 팔면서 내 데이터에서는 단 오 퍼센트도 차지하지 않는 판매량을 갖고 있는 우리 에스엠 슴식이. 형도 이제 회사 다닐 때 업무용차로 에스엠 파이브를 탔었는데 그때 당시엔 변속도 잘 안 돼가지고 뭐 그런 거 없어. 그냥 무단 변속기로 그 변속을 안 해 애가. 그렇게 이제 점심 식사를 먹어서 갔었던 기억이 있는 차. 참 노력은 많이 했는데 좀 비운의 차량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다. 소렌토인가? 그 편에서 한번 얘기한 적이 있을 텐데 사실 삼성차가 뭐 안 좋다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, 아니 안 좋으니까 뭐 싸겠지, 안 팔리고. 아이 참, 아, 내 스타일대로 할게. 맞잖아. 뭐 큐엠식스도 보면은 큐엠식스는 금액 차이 더 나. 소렌토랑 산타페랑 비교하잖아? 천만 원씩 싸버려. 품질이나 이런 게 차이가 많이 나. 근데 사실 이게 주행에 그렇게 민감하지 않고 그냥 왔다 갔다 타실 용도로 타실 거면 우리 삼성차만한 건 없다. 수리비도 좀 더 나오고 서비스도 좀 안 좋고 서비스 센터도 멀고 이러지만 초기 비용은 좀 절감할 수 있는 차량이다. 외관도 그렇게 나쁘진 않거든. 이 삼성 마크, 이 마크 하나 때문에 얘에 대해서 색안경을 낀 것 뿐이지, 얘에서 만약에 기아나 현대 마크가 달려있다고 하면 더 이쁠 수도 있을 것 같아. 그런 색안경 때문에 이쁘게 안 보이는 것 뿐이지 디자인 자체는 뭐 나쁘진 않은데.
아 근데 확실히 엠블렘에서 오는 그 차이가 좀 있는 것 같긴 해요.
어. 그치, 아우라가 전혀 느껴지지 않는 저 엠블럼. 실내에 타면 그래도 이쁘다, 차는. ambient light도 쫙 돼 있고 요즘처럼 현대기아처럼 이렇게 길쭉한 게 아니라 center fascia에 이렇게 태블릿처럼 우리 구테슬라처럼 그렇게 좀 이렇게 네모나게 돼 있는 그런 실내 디자인을 보면 또 괜찮다.
형, 이 차는 팁 같은 거 알려줄 수 없어요?
어. 팁, 팁을 알 필요가 없지. 데이터가 없는데. <laughs> 어, 팁을 알 필요가 없고 엄청 싸. 저렴해 진짜. 그게 차가 안 좋아서 저렴한 거는 뭐.
형 실내 보여주세요.
어, 가자. 실내 가자. <laughs> 어, 우리 숨쉬기 실내 한번 보자. 이 보면은 되게 간결하면서도 아까 형이 말한 이런 거 모니터, 여기서 모든 게 다 컨트롤러가 가능해. 여기 ambient light 쫙 보이는 거 나오는 거 보이니? Ambient light도 있고 여기 색상 다 변경 가능하고, 얘가 뭐 가죽 시트 옵션도 들어가면은 퀼팅이라고 해야 되나? 좀 이런 거 좀 이렇게 좀 갈라져 있는 것도 들어가고, 얘는 좀 옵션이 없는 거에서 좀 싼마이처럼 보이는데 실내도 그렇게 나 뭐 나쁘진 않다. 앞에 전자기기판 채택되어 있고 스마트 카드키에다가 그다음에 뭐 앞에 열선 시트라든지 뭐 옵션에 따라서는 통풍 시트도 있을 수 있고. 이거 봐봐, 이 center fascia 이거 이거 봐봐. 어.
확실히 핸드폰 만드는 회사라 그런가 이런 디스플레이는 잘 해놨네요.
어. 어, 근데 주사율이 상당히 낮네. 그치만 뭐 나는 뭐 나쁘진 않다. 실내에서 봤었을 때 이게 모든 게 이 마크 하나에 대한 그런 이미지적인 색안경 때문에 그런 것 같아.
center fascia 보면서 지금 딱 하나 느껴진 게 기어봉 있는 center fascia 쪽 보잖아요.
음.
뭔가 좀 느낌이 쉐보레스럽다 좀.
어. 어, 보레스럽지. 같이 회의를 했나봐. 우리가 현대기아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. <laughs> 그런 차별성을 두기 위해서 한 것 같은데, 이런 컵 홀더 주변에 이런 마감재 같은 것도 되게 괜찮아 보인다 나는.
어,
실내가 생각보다 뭐 이런 재질은 뭐 다 요급에서는 다 이런 거 쓰니까 케이 파이브도 생각보다 그렇게 좋진 않잖아.
맞아요.
안에 실내는. 그런 거 봤었을 때 뭐 나쁘진 않다. 뭐 무난, 무난하다. 괜찮다. 쓸만하다 정도? 내가 그래갖고 여기 오면서 우리가 굳이 주행에 대한 걸 그런 얘기를 해야 되냐라고 했던 게 뭐냐면, 이 차는 주행 성능이나 질감에 대해서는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하면은 더더욱 색안경을 끼게 돼. 그런 걸 생각 안 하고 그냥 경제적인 거로만 그렇게 본 차량으로 볼 수 있어. 가자. 자, 우리 비운의 숨쉬기 타고 한번 출발해보자고. 미션이나 이런 거는 좀 많이 개선이 된 것 같아. 형이 이천십 년식 에스엠 파이브를 많이 탔었는데 변속이 안 됐거든. 무단 변속기야. 진짜 그거 CVT 미션일 거야. D만 놓고 그냥 계속 가는 거야. 그냥 나가. 미니카처럼. 밟아도 안 나가. 얘는 위급이니까 걔랑은 좀 비교하긴 뭐하지만 사실 그렇게 얘 주행 성능에 대해서는 딥하게 볼만한 차는 아니어서 아, 이거를 뭐 칭찬을 해야 되는 건가 뭔가 모르겠지만 연비는 상당히 좋다고 하더라고. 지금 시내에서 지금 대충 막, 막 달린 게 십이, 십삼 킬로미터 찍힌 것 같고.
와, 그러면은 고속도로 발 컨트롤 하면서 운전하면은 십 후반은 무조건 나오겠네요.
응, 응, 응. 십 후반에서 잘 되면은 이십 킬로미터까지도 얘기가 나오더라고.
아,
숨쉬기는 우리가 주행하면서의 그런 느끼는 거는 사실 뭐 현대기아차랑 비교를 하기가 상당히 애매한 포지션의 차량이기 때문에 좀 격이 다르다.
오백만 원 더 주고 케이 파이브 사라.
어, 무조건이지.
근데 형, 틀린 소리가 아니긴 해요.
응.
솔직히 말해서 이게 아무리 싸고 뭐 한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차라는 거 자체가 몇만 원, 몇십만 원으로 살 수 있는 그런 자산이 아니잖아요.
그럼.
이왕 살 때 오백만 원 더 주고.
어. 근데 그건 사람만의 성향의 그건 것 같아. 이게 뭐 이천만 원 기준이라고 했을 때 진짜 오백만 원이 있어도 안 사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, 진짜 오백만 원이 없어서 못 사는 걸 수도 있고, 그건 사람마다 다 다른 거잖아.
아,
근데 나는 무조건 전자.
오백만 원을 더 투자할 의향이 있으면 무조건 오백만 원 더 투자해서 케이 파이브라든지 소나타, 디 엣지 같은 거 하란 말이야. 와, 엉덩이 시트, 와, 열선 시트 뒤질 것 같아. 개 뜨거워. 어, <laughs> 왜 이렇게 좋냐 이거. 시트 좋다.
그리고 아까 실내 디스플레이 잠깐 말했었는데 이게 화면에는 그렇게 안 보이는데 뭔가 이렇게 세로로 돼 있는 디스플레이 자체가 살짝 볼보 느낌 나는 것 같기도 하고.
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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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, 볼보. 볼보 느낌 난다. 맞아. 와, 진짜 딱 보면은 지금도 얘도 울컥거리거든?
네.
변속할 때. 얘가 주행거리가 오래된 차도 아니야. 삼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. 새 차지. 변속될 때마다 울컥울컥거려. 내가 그때 쉐보레 때도 말했지만 걔네들 옛날 차들 미션 되게 안 좋다고 했잖아.
네.
이거는 좀 기술력의 차이라고 해야 되나? 그 딥하게는 내가 생각을 안 해봤는데 삼성차 쉐보레 차는 항상 이렇게 저는 느낌, 미션들이. 형의 집약된 데이터가 없어, 이 차는. 이걸 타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죄송합니다. 이용하시는 용도가 있고 이 차가 진짜 좋아서 사신 분들도 있을 테지만 이 차는 신차로 사면 안 돼. 절대로. 아, 진짜 절대 죽어도 신차로 사면 안 되는 차야. 신차 파시는 분들한테도 죄송한데 이건 중고차로 사야 되는 차야. 진짜 감가가 어마어마하거든. 이십 년도 넘은 소나타가 한 대 가고 있어, 내 앞에. 저거 아직도 이백만 원씩 한다고. 근데 앞에 이십 년 된 에스엠 파이브 폐차야. 수출도 안 나가, 삼성차는. 이십 년 된 에스엠 파이브, 에스엠 쓰리 거들떠 보지도 않아. 그냥 폐차값도 안 나와 잘. 아, 진짜 죄송한데 진짜 어쩔 수가 없어요. 현실이야. 오늘 또 고생 많았고 또 오일타임 한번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우리 현대 기아 말고 삼성 르샹새 타시는 모든 오너분들께는 엔진오일 오십 퍼센트 할인 쿠폰.
예? 그러니까 차장님이랑 연락된 그 얘기 된 거예요?
어, 어, 어. 얘기 안 됐는데 뭐 알아서 하시겠지 뭐. 우리 르상시 오너분들께는 특별 할인을 좀 드리란 말이야. 어쨌든 오늘도 고생 많았고 일단 들어가자. 아, 막 울렁울렁거려 차가. <laughs> 고생했다.